토모스 진자림 쌩얼 공개. 이거 뭐임 진짜? 아 진짜 이건 아니지요 님들아. 진짜 너무하잖아. 유하 우리 귀여운 짜리맹의 장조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자림입니다. 안녕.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바로 인터넷에 진자림을 검색해보면 뭐가 나올까? 진자림, 진자림 학교, 진자림 나무위, 진자림 마른 자리.
진자림 겨드랑이 어디 갔냐?
없어진 지 오래됐지! 이제 궁금한 사람들 이미 다 봤어. 그리고 그 사람들 겨털이라고 지들 머리에서 결단 내렸어. 그래서 더 이상 논란이 아니야. 어, 봅시다. 진자림 노출 사진 주세요. 와, 근데 이거 조회수가 왜 이렇게 많아? 속상하다. 노출. 헐. 아, 진짜!
진자림 겨드랑이 어디 갔냐?
없어진 지 오래됐지! 진자림이랑 결혼하는 법 좀요. 중학교 이 학년 장조림인데요. 트위치 유튜브를 보면서 삼 년 정도 자림님, <laughs> 자림이 누나님? <laughs>
물만두 같으시면서 연상이신데 연하처럼 보이시는 매력이 있으시더라고요. 한 오 년 정도만 기다리면 될 텐데 진자림님하고.
어, 결혼하는 비법 좀요? 무슨 <laughs> 게살버거 비법임? <laughs> 저기 댓글 좀 볼게요. 사람과 그룹, 연애, 결혼 분야에서 활동하신 분. 진자림님하고 결혼은 매우 힘들어도 비슷한 사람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이 사람 너무 진지해? 꽃잎은 다 떨어져님께서 자림 언니는 제가 성전환 수술 해갖고 결혼할 거임. 포기하셈. <laughs> 개 귀엽다. 댓글 뭐임? 어허, 자림이 누나는 내 거라고. 아, 너무 귀엽다. 와, 이 더러운 질문은 뭐예요 이거? 진자림 똥. 유튜버 진자림님이 똥 싸거나 방귀 뀌는 영상 있나요? 카테고리? 인체 건강 상식. 아, 진짜 개역겨.
그거 카페에 있던데.
그거는 그 음원을 틀어놓고 나갔는데 그 음원에서 뿡 소리가 났어. 그런 거 봐서 뭐하게. 인정. <laughs> 그냥 포기. 야, 니 거나 찍어서 봐. 내 거를 왜 봐, 미친 개. 야, 그럼 내 거 볼래? 나도 자신 있어. 근데 얘를 왜 채택한 거지? 야, 근데 절대신이면은 얘 좀 높은 거 아니냐? 우리 이제 이분 우주신 열심 답변자 배지까지 있는 분의 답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랄하지 마세요. 지 일이랄 이렇게 해놓은 것도 되게 우주신답다. 신들이 나서서 싸워주시네. 진자림 얼굴. 어떤 점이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얼굴인가요? 어, 이건 나도 좀 궁금하다. 귀여우시잖아요. 이쁘다라는 이미지에 비유하면 귀여운 것 같다고 보네요. 미소 지을 때 보이는 눈웃음 등. 아, 이런 거요? <laughs> 지랄하지 마세요. 진자림 뽀구미 이런 애들도 여캠인가요? 진자림 뽀구미 이런 애들? 비제이인가요? 막 여캠에는 야한 것도 있고 궁금해서요. 여캠은 여성 비제이 또는 스트리머가 외모로 돈을 버는 거죠. 근데 외모로 돈을 번다라고 하면은 여캠 아닌가요?
뭐라는 거야?
토모스 진자림 쌩얼 공개했다. 이거 뭐임 진짜? 아 진짜 이건 아니지요 님들아. 진짜 너무하잖아. 댓글 좀. 태진아 진진자림 지리지리자. 아 소파에서 처자는 내 동생 쌩얼보다 구리네. <laughs> 방송 직접 보면 쌩얼 저 정도는 아님. 그냥 빡짝 찍은 거. 아 해명할게요. 아 해명할게. 에 이게 제 쌩얼이거든요? 근데 막 딱 이런 장면만 캡처해서 올리니까 걔 못생겨 보이는 거지. 얘가 또 이렇게 움직이면은 괜찮아. 캡처해서 이렇게 <laughs> 해놓으니까 빠 보이잖아. 뭐 물론 있는 그대로 캡처하신 거 맞는 것 같긴 한데 좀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로. 어, 야 이것 봐. 유튜브에 진자림 쌩얼 쳐보세요. 그 쌩얼 이쁜 거 아닌가요? 맞다면 쌩얼 부문 상위 몇 프로 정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 것 같아요. 아 근데 야 잠깐만. 이거는 제가 생각한 거 아닙니다.
뭐랭?
어 뭐야 이거 진자림과 같은 학교 다닌 후기? 나랑 같은 학교였어? 난 삼 학년, 진자림은 일 학년인가 이 학년인가 동아리실에서 한번 봤었는데 실물이 오백 배 낫다. 어 그렇구나. 또 여기 글을 올렸어. 진자림 유튜버 자체는 도, 좋은데 영상이 다 너무 노잼임. 선배님! 지금도 제 영상을 보고 계실진 모르겠는데 요새 좀 재밌어지긴 했거든요. 노잼 영상을 만들어서 너무 죄송하고요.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저 진자림과 같은 학교 나왔습니다. 저 삼 학년일 때 진자림 일 학년. 실물이 딱 와 학교에서 얘가 제일 귀엽게 생기지 않았을까? 이 느낌이었음. 아 선배님! <laughs> 그러게 나 좋아한 거 아님? 아 진자림 배경화면 음 위에 제목 그대로입니다. 진자림 배경화면 아이폰 십일 프로인데 그걸로 맞춰서 만들어주세요. 가장 많이 주시는 분 채택합니다. 웹툰. 나 왜 웹툰이? 어, 만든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라라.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내 얼굴을 이렇게 늘렸잖아. 이렇게. 아 이것도 그렇고. 아 이거 다 그런데? 내가 빼빼로냐? <laughs> 이거 개웃겨. 이것도요? 했는데 이렇게 만들어놨어. 아 비율은 맞춰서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신 건 감사하지만. 아, 근데 또 이제 해달라는 거 이렇게 해주는 건 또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진자림님 사진 구해요. 예쁜 거 많이요. 답변이. 안녕하세요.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답변 드립니다. 구글에 쳐보시면 많이 나올 겁니다. 와 진짜 개싫다. 아니 열신 답변자님 아, 이거 맞아? 제 이상형 롤모델 좀 봐주세요. 틱톡 정리, 진자림, 브레이브걸스 유정.
이분들 좋아하면 약간 귀여운 상을 좋아하는 건가요?
네 그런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랄로라는 분도 추천.
뭐지? 뭘까? 어, 이건 왜 나랑 연관이지? 저 이상해요? 조끼 입고 올렸었는데 다들 이상하다고 해서 벗었거든요. 저보고 초중딩 같대요. 저 이렇게 입으면 몇 살처럼 보이나요? 스무 살 여자입니다. 아, 여성분께 너무 죄송한데 <laughs> 초등학교 육 학년이 저기 처음 인터넷으로 쇼핑해가지고 거울에서 찍어가지고 인스타에 올린 그런 기분인데. 아니 근데 이게 왜 나하고 연관이지?
님 사진 같은데요.
저 아닌데요? 진자림 이런 느낌이신데요? 스무 살로 느껴지진 않아요. 채택 바랍니다. 전 스물세 살이에요, 선생님. 아, 저도 좀 어른으로 취급 좀 해주세요, 진짜.
저분도 스무 살인데 초딩 아니냐고 해놓고 본인 어른이면 개화하시네 크으.
아니라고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저 아니에요. <laughs> 진자림 질문. 제가 진짜로 비꼬는 게 아니고요. 자림님이 예전엔 이뻤는데, 아, 읽기 싫어. 요즘 영상에서는 눈이 좀 부자연스럽고 약간 늙었달까? 자림님 쌍수하셨나요? 눈이 이상해지신 것 같아요. 야, 쌍수 안 했어.
쓴 기간 보면.
님 살쪄서 볼살에 눌려서 눈 작아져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이거든요? 이때야 이때. 어, 지금이랑 비슷해. 지금이랑 비슷한데? 아, 화장법이 바뀌어서 그런 것 같아요. 크게 바뀐 것 같진 않은데 많이 <laughs> 말이죠. 나이 먹어서 그런 걸 수도. 맞죠? 음, 뭐 진짜 뭔가 달라졌다면 그거는 나이가 먹어서 나이 먹어서지 않을까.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인터넷에 진자림을 검색해봤는데요. 정말 역겨운 질문들도 많았고 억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잘 구분해서 미디어를 뭐라는 거야. 나 요새 방송으로 유튜브 안 찍어서 너무 못해. 미치겠네.
오늘의 교육 결혼동 생활.
아, 그거 아니에요! 따란따란딴 따란딴 따란따란딴 따란따란딴 따란딴 따란따란딴.